오늘은 추석 지나고 나니까 이제 산에서 다래라는 게 있는데, 다래 여러분들 아십니까? 다래 이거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. 다래 따고 요 나무에도 이렇게 주렁주렁 달렸네요. 올해는 다래가 많이 달렸어요. 이건 밤나무 됐는데 밤은 원래는 날씨가 너무 더워서 그런지 아주 하나도 안 달려서 다 떨어지고 꽃은 많이 폈었는데 지금 밤은 없어요. 산밤 넣고 원래 다래도 한 10년 만에 처음 보는 것 같아. 원래 다래는 많이 달렸네. 요거 이제 먹으면은 아주 달싹하게 아주 살살 녹아요. 입에 넣으면은 맛있어요. 요걸 이제 삭혀 가지고 이렇게 먹으면은 아주 건강에는 아주 땡이죠, 땡. 예. 오늘 이렇게 다 이렇게.